네, 여러분이 알고 싶어하는 따끈따끈한 북한 이야기를 발빠르고 쉽게 전달해 드립니다.
두고두고 클릭해서 즐겨찾기 하고 싶은 유쾌한 북한 이야기.
여러분의
북마크!
오늘 저희와 토크 나눠주실 분은요. 어, 한국전략문제연구소의 안보센터장을 역임하신 이 경기대학교 정치전문대학원의 김기호 교수님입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With North Korea, great support. 큰 참이 발생했는데 그때.
먼저 첫 번째 키워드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음,
과거, the past라고 하죠.
저 베스트.
네.
음, 오랜만에 영어를 썼어요.
The past.
네.
자, 키워드는 뭘지 한번 볼까요? 빅 딜 혹은 스몰 딜. 결론은 see you again.
아, 그렇죠. 아쉽게 끝났어요.
네.
네.
북한은 영변 정도만 가지고 제재를 해제하는 수준에서 또 그 다음 단계도 있겠지만
음. 네.
네.
이 문제를 풀어나가려고 그랬고,
네.
음.
미국은 영변이 아니라 북한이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모든 핵무기,
음.
음.
또 생산하는 핵물질,
네.
네.
거기다가 이를 투발 수단인 미사일,
네.
네.
거기다가 뭐 이천오백 톤에서 오천 톤의 생화학 무기까지,
네.
와.
그리고 이 시설, 거기다 또 인력까지 모든 걸 포괄하는 이른바 빅딜이라는 걸 내놨죠.
네.
네, 네.
음.
예, 북한이 말하는 건 조그만 거라서 스몰 딜이라 그러면 그래가지고 이게 뭐 서로 영원히 마주치지 않은 평행선을 달리는 열차라 그럴까요?
음. 네.
기차?
음.
음.
접점 찾기 어려운 이런 모양새가 보였죠.
네.
아니, no deal이라고 결론 났을 때 혹시 뭔 일 나면 어떡하냐? 어, 뭐 이런 우려도 있었고 좀 불안한 감도 있었는데 미국에 대한 어떠한 비난도 없이 조용했습니다.
네.
이번에 하노이에 올 때 뭐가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영훈 씨?
어, 가장 인상 깊었던 거 있었죠.
뭐예요?
호텔에서 묵고 흔적을 남기지 않고 다 치워가시죠.
예. 예, 그렇죠.
네.
그것도 인상 깊었지만 육십 몇 시간 동안 기차를 타고 왔다는 거 아니에요.
아, 네.
기차로 평양부터 하노이까지.
예, 하노이까지 또 갈 때도 기차로 가고.
네. 네.
맞습니다.
그까지 올 때는 북한으로서도 뭔가 이루고 싶은 간절한 게 있으니까 그 어려운 무릅쓰고 왔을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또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도 이천십칠 년도에는 한 달에 한 번꼴로 북한이 미사일을 쏴댈 때
네.
네.
하와이에서는 막 대피훈련되고 그랬잖아요.
네.
네.
회담은 결렬돼서 no deal이나 판을 깨고 싶지는 않은 거죠.
네. 아, 이쯤에서 두 번째 키워드는 뭘지 보여주세요.
음.
자, 현재입니다.
현재.
The present.
네. 아까보다 발음이 좀 안 좋았어요.
키워드 볼까요?
네. <laughs>
<laughs> 키워드 볼게요.
그거 잘못 발음하면 선물이라는.
그쵸.
그렇죠.
예.
발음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또 뭐 현재의 선물 같은 그런 키워드가 나온 것
<laughs>
어, 그렇게네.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아, 그렇,
네.
보면 됐네요.
맞습니다.
자, 키워드 보여주세요. 한북미 결코 되돌아가지 않을 것.
네, 결코 되돌아가지 않는다. 이 한반도 평화에 어떤 의미가 있는 말일까요?
문재인 대통령께서 사월 십오일 날 수석보좌관 회의 주재하시면서도
네.
네.
한반도 평화 문제는 우리 한민족, 우리 한국민족의 생존인과 평화 번영에 걸린 문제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랬죠. 네.
예, 거기에 아주 비장한 결의가 보이시잖아요.
네.
네.
결코 그 전쟁 직전의 그 위험한 분위기, 예, 그런 거는 되돌아가지 않겠다는 거죠.
음. 과거로 데려,
예,
음.
되돌아가지 않겠다.
어렵게 어렵게 극적으로 돌아온 이 평화 분위기, 평화 모멘텀 계속 해보겠다는 거죠.
음. 네.
어, 삼 차 북미회담에 대한 기대까지 더해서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국민들의 의견과 궁금증 굉장히 폭발적이었거든요.
음. 네.
네.
어떤 댓글들이 올랐는지 인스타그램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음.
보시면 많은 질문들을 남겨주셨는데요.
그러네요.
한번
어,
네.
쭉 볼까요? 북한 얘기도 들어줘야 되고 미국 얘기도 들어줘야 되고 문재인 대통령님 진짜 고민 많으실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가장 궁금하셨던 질문, 이 질문이었습니다.
음.
한미 정상회담 결과 가지고 잘 됐다, 실패다, 극과 극인데 어느 쪽이 맞는 걸까요?
음.
라고 가장 많이 궁금해 주셨는데요.
네.
네, 아마 그 시청자분께서는 저런 질문 당연한 것 같아요.
네.
음,
예, 근데 이게 잘 됐다, 실패하다, 실패다 그런 문제가 아니거든요.
네.
음,
예, 쭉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가고 있는 하나의 과정에서 긍정적인 면도 있었고 아쉬운 면도 좀 있었고, 예,
네,
음.
네,
그런 측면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회담으로 뭐 다 끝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네.
예, 계속되는 과정 중에 하나일 뿐이다.
네. 음,
네.
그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이 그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도 그렇고 그 이후에 트위터를 통해서도 나는 김정은과 사이가 매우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지난 십이 일에 있었던 김정은 위원장의 그 이십구 년 만에 있었던 시정연설에서도 어, 김정은 위원장이 나는 지금 트럼프와 관계가 좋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보면 서로 뭐 케미가 잘 맞는다 그럴까요?
맞는다.
네.
네.
예, 그 트럼프 대통령 트윗 보면 영어로 excellent라는 말을 썼어요.
맞아요. 그 단어 많이 씁니다.
음.
예, 정말 트럼프 대통령이 약간 좀 이렇게 뻥을 치는 그런 것도 있긴 있지만,
<laughs> 과장하는.
아, 조금 펌핑하는 건 있지만,
예, 네, 네, 펌핑
네, 네.
네.
있지만 또 excellent라는 말 쓰기 쉽지 않거든요.
어, 쉽지 않죠.
그렇죠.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미친 개니 뭐 늑다리니 뭐 서로 이런 트윗을 주고받던 사람들
네.
네,
아니에요.
네네네.
화염과 분노 이러다가.
왜 화염과 분도도 얘기했고 뭐 연인 사이처럼
네.
네.
마치 그 김정은 위원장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예, 이런 표현을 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아니, 뭐 good도 아니고 그레이트도 아니고 excellent.
네. <laughs>
네.
아, 네.
쉽지 않은 표현이에요. 네.
제가 점수 줄 때 학생들이 제일 잘 받으면 excellent라는 걸 주거든요.
그렇죠.
그쵸.
네.
네, 네.
제가 늘 봤던 그 excellent.
아, 그렇습니까?
아, 그래요?
지금 증명이 안 돼요? 네.
아니, 할 길이 없죠.
<laughs>
<laughs>
<laughs> 아니, 문재인 대통령 내외가 한국 정상으로는 처음으로 백악관 개인 집무실인 오벌 오피스에 초대를 받았잖아요.
네.
음.
좋은 현상인가요, 이거는?
이것도 처음 봐요. 네.
그렇죠. 이게 그 우리가 높은 분들 만나면 집무실을 안 보여줘요.
네. 어.
음.
접견실이 따로 있어서 거기서
그렇죠.
아, 그쵸, 그쵸. 네, 네.
만나거든요.
네, 네.
자기 집무실을 이렇게 노출시킨다는 건 너랑 나랑 그만큼 가깝다.
네.
우리 영훈 씨 좋아하는 애인 있으면은
음.
네.
자기 사무실 와서 보여주고 싶지 않나요?
그쵸? 네.
네.
예, 자기 방, 자기,
<laughs>
어.
자기 방도 보여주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또 이제 남자들은 친해지면 목욕탕도 같이 가고.
그렇죠. <laughs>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예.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일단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빅딜이다. 모두 발언에서 그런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미국 기자들이 질문하니까 뭐 스몰 딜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일단 빅딜 얘기하겠다 이렇게까지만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일단 가능성을 좀 열어둔 건 아닌가요? 스몰 딜에 대해서?
어, 전혀 아니다라는 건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지는 남겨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의미 있는 진전이 있으면 그것을 계기로 확대될 수 있는 어떤 불씨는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관련해서 워싱턴 포스트나 뉴욕 타임즈도 아, 트럼프 대통령이 스몰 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오픈해놨다 이렇게 기사를 많이 예,
그렇죠. 그런 보도 했더라고요.
음.
썼더라고요. 네.
네, 네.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기 전에 음. 미국의 여러 실무진들과 만나고 왔다고 들었습니다.
문 대통령께서 방미 미국 가셨을 때 가장 잘한 게
네.
네.
저는 그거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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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실무진 만난 거.
이 비북회담을 주도하는 게 폼페이오 국무장관 아닙니까?
네.
네.
거기는 별도로 이렇게 따로 만나서 특별 이렇게 환담을 했고,
네. 음.
네.
동아시아 및 한반도 문제를 전문하는 모든 사람들 같이 이렇게 소통하신 거는 잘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어, 평양으로 가볼까요? 사실 북한에서도 여러 가지 정치 이벤트가 굵직굵직하게 펼쳐졌습니다. 가장 주목받았던 게 바로 이제 최고인민회의였는데요. 어, 김정은 위원장이 자력갱생이라는 단어를 무려 스물다섯 번 썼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 자력갱생이라는 그 말뜻 영훈 씨 뭐예요?
스스로 자자에 힘 역자, 갱생 바뀐다.
예, 그렇죠. 예, 다시, 다시 살아난다.
스스로 힘을.
다시 살아난다.
네.
예, 예.
음.
하노이 회담 올 때는 제재를 풀어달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네.
그랬었죠.
시간이 없다고 막 서두르다 보니까 그게 오히려 약점이 됐잖아요.
맞아요.
네.
아, 우리 제재 해제 안 해도 돼.
네.
네.
음.
우리 스스로 살 힘 있어. 버티기 작전에 들어간 거 아니에요.
네.
일종의 장기전을 예고한 것 같아요.
음.
장기전 예고다.
예, 예.
네.
그렇지만 트럼프 대통령 얼마 남았죠?
뭐 일단은 한 이 년 정도 남았고 내년 재선이 되면은 또 이제 앞으로 사 년 더 있는 것이고요.
근데 통상 미국은 그 재선 가려면 일 년 전부터 대선 레이스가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겉으로는 느긋해져. No rush, no rush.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했지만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 바빠지지 않겠어요?
네. 트럼프 대통령도 사실 속으로는 굉장히
음.
그거 초조해지죠.
급해요. 네.
그걸 노린 것 같아요.
네.
음.
시간은 나의 편일 수도 있다.
그럼요.
이런 맥락을 깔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키워드 미래입니다.
미래. 네.
보여주시죠.
음.
네, 어우, 아름다운 사진이 네, 이렇게 나왔고요.
네.
미래 퓨처인데 키워드 한번 볼까요? 북미 대화의 열쇠, 문재인 대통령.
음.
키워드 정말 잘 정했네요.
네, 우리 작가님들 실력이 네.
딱 와닿네요. 왜 이렇게 잠겨있는 자물쇠를 이렇게 여는 게 열쇠 아니까 키.
그쵸?
맞습니다.
예, 마스터 키. 이거
네.
네.
다 열고.
<laughs> 아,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문 대통령의 역할 어떨 것 같으세요?
아, 야. 과거에는 왜 중재자라는 역할을 했었잖아요.
네네.
새로운 용어 나왔더라고. 혹시 아세요?
새로운 용어 촉진자?
어, 뭐 한자만 잘하는 게 아니라 시사 용어도 다, 그죠? 왜 중재자 하면은 왜 이렇게 소개해주고 중재해주는 거 있지만
음.
그쵸?
서로 싸우고 분쟁하는 사람을 말리는 역할, 뭐
음.
네.
영어로는 moderator 이런 게 있는데
네.
네네.
그 뜻에는 사실은 당사국이 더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어떤 그 언론 기사는 촉진자라서 뒤로 한 발짝 물러섰다 그러는데 그 뜻이 아니거든요.
음. 네.
네네.
촉진한다는 건 말리는 것보다는 서로 잘 되게 도와준다. 뭐 조력자라는 말도 있지만 영어로는 facilitator인데
그죠?
네, 네.
어.
그러니까 문 대통령께서 앞으로 이런 그 상호 양측을
네.
음.
미국과 북한 양측을 다 촉진시키는
음.
음.
그런 그 촉진자, facilitator. 그래서 키 열쇠인 것 같아요.
아하.
네.
네. 아, 일단 한미 회담 결과를 가지고 사실은 이제 가장 관건, 당장 있을 그 정치적 이벤트는 특사를 보내느냐 마느냐, 누굴 보내느냐 이건데, 네.
음. 어떤 얘기를 하실 것 같나요?
현실적으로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전혀 물러날 기미를 안 보이지만 지난번에 영변 플러스 알파 할 때 아쉬운 면이 있지만 그런 걸 강선이라든지 어디를 더 포함해서 원자력, 원, 우라늄 시설 그렇게 해서 그게 접점이 되면은
네.
접점이 될 것이다.
예, 그게 불씨가 돼서 살아날 수 있다. 그런
음.
네.
생각을 하거든요.
특사를 보내고 그다음에 그 문재인 대통령이 제안한 남북 정상회담이 있으면 좋겠는데 앞으로 그 미래의 일정이 어떤 시나리오가 가장 이상적인가요?
가장 이상적인 거는 사월 이십칠일 이제 또 일 주년 다가오지 않습니까?
벌써 일 년 됐어요.
예, 우리 그 도보다리 새소리, 바람소리에
네. 아, 기억납니다.
어유.
평화, 예, 그 참 정말 영화의 한 장면 같은 거, 그 도보다리에서 세 명이 산책을 하면서 티타임을 바람소리를 들어가면서
네.
<laughs>
예, 그런 모습이 비춰진다면 정말 평화가 온 거죠.
네.
음.
네.
예, 근데 이제 물리적인 시간을 보면은 오월 달에는 또 그 일왕이 새로 즉위한다 그러더라고요.
음. 네.
네.
또 유월 달에는 일본 오사카에서 지이십 정상회의가 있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오월에도 일본에 오시고
네.
음.
예, 유월 달에도 오시고 그 기회를 볼 것 같아요.
네. 음.
가장 아름다운 계절인 오월,
음.
아.
예, 오월에 아주 다시 훈풍이 다 불어왔으면 좋겠어요.
네.
네.
지금까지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분석과 아, 북미 간의 관계가 어떻게 진전될지 굉장히 쉬운 언어로 저희와 함께해 주셨습니다. 경기대학교 정치전문대학원 김기호 교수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내 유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북한 방송을 생생하게 전달해드리는 북마크티비 시간입니다. 영훈 씨, 남북 평화의 징표라고 하면 뭐가 떠올라요?
네. 음.
징표.
아.
뭐 떠오르고 있어요?
곰이.
곰이, 어, 이름을 안, 기억하네?
풍산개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남북 평화의 그 징표이자 상징인 풍산개를 한번 만나볼까 합니다.
북한의 토종 개죠 풍산개 함께 보시죠.
광덕리는 예로부터 오랜 전통을 유지하고 있는 소문난 풍산개 마을입니다.
우리나라 특산종 풍산개는 함께 조선의 국견으로 세상에 그 이름을 떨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이 풍산개를 국가를 대표하는 상징물 국견으로 지정했다고 합니다. 네.
음.
한 마리의 풍산개가 쏜살같이 달려왔습니다.
빨갛게 피를 묻었어요.
어, 누구랑 싸웠나 봐요.
음, 다쳤나?
다쳤나? 진짜?
모두가 그 개를 따라 허둥지둥 산속길로 뛰어가는데 가가는 영문도 모르고 이리 부산을 피우며 회동교치는 우리.
어머.
오! 멧돼지다, 멧돼지.
아, 풍산개가 멧돼지 잡은 거예요, 지금?
아니, 풍산개가 멧돼지를.
이때야 우리는 좀 전에 풍산개가 온통 피치를 하고 나타났던 까닭을 다소 알게 됐습니다. 공을 세운 풍산개에게 먼저 던져주었는데 이고장 사람들
어디서, 어, 어.
잘했다 이러면서 지금 포상을 주는 거죠.
짐승을 잡기 그 자리에서
어디서 저런 모습이 나올까요?
<laughs> 근데 이렇게 받아먹는 거 보면 굉장히 순해요.
그러니까요.
귀엽고.
과학자들은 이 개가 바로 오늘의 풍산개의 조상이라는 것을 밝혀낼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이 역사적 사실은
그때부터 풍산개가 이렇게 있었나 보다.
네.
멧돼지를 추격하는 이 풍산개가
아니, 근데 저 멧돼지 잡는 모습 보잖아요?
음.
이날 우리는
네.
여러 마리 모이면 호랑이도 잡을 것 같아요.
김봉세 로해한테서 풍산개 마침 이날 집에 개가 새끼를 낳았습니다.
그렇죠.
오늘 새벽에 나온 새끼들입니다.
오! 진짜 귀엽다, 와.
날개의 몸질량은 평균 삼백오십.
아, 이게 풍산, 풍산개 강아지야?
이게 새끼인 거잖아요, 지금. 어, 눈도 못 떴어.
완전
어.
풍산개는 새끼를 잘 이렇게 사십 일 정도 되면 오미를 따라다니며 여러 가지 먹이도 먹습니다.
이쁘다.
강아지 시계는 장난이 심합니다.
풍산개랑 진돗개 약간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음. 음. 좀 비슷하죠? 기본적으로 몸집이 풍산개가 조금 더 크고 그 털이 조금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음. 그러면 이제 딱 거슬러 올라갔을 때 조상이 어느 정도 이렇게 같겠네요, 혈통이.
맞아요. 조상이 같다고 하더라고요.
맨 앞에서 걸어가던 말수레 집 아들 현철이가 풍산개가 어떤 개인가를 보여주겠다면서 갑자기 산골짜기에서 배를 그어지고 쓰러지는 것이었습니다.
어, 뭐예요?
어, 주인이 다친 척하는 거야.
어, 상황극 들어갔습니다, 지금.
자, 풍산개는 자기 주인의 곁에 지켜 앉아 다른 산짐승들이 나타나지 않는가 보초를 섰습니다.
가만히 있네요.
어, 지켜주는 거구나.
풍산개가 주인을 일으키려고
어, 막 이제는 어, 부축하고 있어요.
저 봐요.
막 일으키려고.
근데 어떻게 저런 걸 어디서 배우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저런 행동이 나오지?
지, 진짜 듬직하다.
본격적인 사냥을 벌리기로 하고 지경이를 꾀질로 봉수골로 시오리쯤 올라가는데 오늘 멧돼지가 걸려들겠는가 안 걸려들겠는가.
포착했어요. 일단 정말 빨라요.
속도가 굉장하죠.
어, 막 달려갑니다.
아, 주인들이 쫓아가기가 힘들 정도의 속도예요?
네. 어. 우와!
난 일이지만 앞서 달려온 이 보초는 이미 멧돼지의 다리를 물어 멀리 뛰지 못하게 해놓고는 지금처럼 요리조리 피하면서 결정적인 공격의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멧돼지가 굉장히 많구나.
잡는다, 잡는다, 막.
근데 멧돼지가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닌데, 어머.
진짜 빠르잖아요. 어, 진짜 재빠르고,
그러니까 급소 어딜 공격해야 되는지 너무 잘하는 거야.
어, 어, 목을.
풍산개가 마침내 멧돼지의 멱을 물었습니다. 적수의 멱을 물고 숨통이 끊길 때까지 놓아주지 않는 풍산개의 특징은 어제도 오늘도 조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풍산개만다. 옥산 한번 물면 놓지 않습니다.
빠르고 날래고 적수하고 만나기만 하게 되면 지지 않는 이런 개입니다.
아니, 충성스럽고, 용맹하고, 순종적이고.
네.
아.
너무 멋있게 찍었는데, 풍산개를.
네. 아니, 이렇게 보니까 풍산개 정말 기르고 싶어요.
원래 순수혈통은 굉장히 북한에서도 찾기 힘들대요. 그래서 그 순종 풍산개 같은 경우는 뭐 등록 번호, 출생지 이런 것들이 다 일종의 족보가 있어가지고, 어, 보증서를 만들어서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음, 네네.
영훈 씨는 노년에, 네.
네.
<laughs> 미안해요. 너무 일찍 물어봐가지고.
어, 그려지지가 않는데 그려보겠습니다.
<laughs> 한 오십 년 뒤쯤 되겠네요. 지금 나이 생각하면.
네.
그 노년에 뭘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자, 보자. 오십 년 뒤면 제가 한 여든 정도 됐을 거란 말이죠.
어, 그렇습니까? 음.
여든에는 아마 실버타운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럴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 실제 북한 주민들 노년생활 어떻게 하는지 나도 궁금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함께 보시죠.
즐거워 보이십니다.
<laughs> 아, 가무가.
네. 덩실덩실.
네.
여기가 바로 평양 양로원입니다.
일단 건물 외관을 보면 굉장히 럭셔리한데,
이 땅에 흐르는 평범한 하루에 대한 우리의 이야기는
음.
아니 궁전 같지 않아요?
노인 궁전이라고 실제 불러요.
민족적 특색이 짙은 합각식 지붕이 층 높이 쳐들린 이 집이 합각식 지붕이 층 높이 쳐들린 이 집에서
북한에서는 그 양로원을 노인 궁전이라고 하니까 사실 우리 실버타운이랑 거의 똑같은 개념이에요. 네.
음.
지금은 아침 여덟 시 보양생들의 하루 일과가 시작됩니다.
북한은 몸이 불편한 사람들을 돌보는 기관이 따로 있는데
그 첫 일과는
네네.
이 보양소라고 해요.
보양생들의 호실 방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근데 이제 거기 있는 사람들을 보양생이라고 부르죠.
오.
네.
아.
여기 양로원에는 온돌바닥으로 된 침실과 침대를 놓은 침실이 있습니다. 민족적 색채가 짙은 이 온돌
따뜻한 온돌방에서 자면 또 우리 할머니
음.
침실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할아버지들 피로가 싹 풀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많다고 합니다. 나이 많은 분들의 구색에 맞게 꾸려진 이 아늑한 침대 침실에서는 세 할머니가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양로원 맞나요?
아, 웬만한 호텔 같아요.
그니까요.
어.
인테리어 보고 시설 보면 너무 고급스러워가지고 우와.
너무 잘 해놨는데요? 어. 음. 욕실도.
아니 저는 호텔 화장실이라 해도 믿을 것 같아요. 정말 깨끗해요.
그러니까요.
지금,
여기 보십시오. 폭신한 이건 이불, 만삼, 담요, 고운 치마 저고리들이 가득 찼습니다.
아니 저희 뭐 고령화 시대 고령화 시대 하는데 북한도 고령 인구가 많은 편인가요?
음. 북한 전체 인구에서 한 십 퍼센트가 고령 인구라고 해요. 그러니까 육십오 세 이상.
네. 네.
우리나라는 한 십사 퍼센트가 넘었으니까 우리보단 작긴 한데 어쨌든 고령화 시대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 거죠.
오. 와.
네.
지금은 아홉 시. 양로원의 아침 시간에 제일 바쁜 곳은 여기 리발실과 미용실일 것입니다.
오,
어?
바로 이곳에서 보양생들은 친절한 봉사를 받으며
미용실. 아침부터 일단 머리 하시는구나.
우와.
젊어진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저는 여성의 그 품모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전문가의 케어를 받을 수 있는 북한 양로원.
이렇게 얼굴도 마음도 한껏 젊어진
이 서비스 면에서는 정말 최고급.
그렇죠.
보양생들은 적절한 운동으로 몸을 단련합니다. 놀랍게도 나이 많은 노인들이 젊은이들 못지않게 여러 가지 운동 기제들을 척척 다루고 있습니다.
아, 저거 집안에 하나 들여놓는 게 소원인데 말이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여기 운동실을 매우 좋아합니다. 자기 체력에 맞게 운동도 하고 또 종합 안마기로부터 봉사를 받고 나서는 자기들이 건강과 젊음을 되찾았다고 몹시들 좋아합니다.
여기 양로원에서도 노인들은 복된 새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없는 게 없네요, 정말로 양로원에.
진짜 없는 게 없다.
아플세라 치료실에서 의사
외과부터 치과까지.
아니 어르신들은 사실 아프셔도 멀리 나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선생님들의 치료를 받으며 무상 치료주의 혜택을 마음껏 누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많은데,
연로자들의 건강과 생활을 당과 국가가 전적으로 맡아 돌봐주고 있는 인민적 시책들은 변함없이 실시되어 왔습니다.
아, 근데 저는 진짜 놀랐던 게 이게 다
음.
유리옥에서 피난 그
공짜라고요?
좀 믿기지 않지만
운동실이 풀려나 인생
네.
북한에선 가능한 일이라고 합니다.
말년까지 건강만을 누려가고 있는 우리 인민들입니다.
아니 우리나라에서 저 정도 시스템, 저 정도 시설 정말 비쌀걸요?
음. 엄청 비싸죠.
백 살 살겠습니다. 꼭 약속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저렇게 좋은 무료 양로원이 있으니 북한 사람들은 노후 걱정은 없겠어요?
음. 그럴 것 같죠. 그런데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건 또 아니라고 해요. 네.
어.
또 북한이 나름 그 정한 기준이 있어요.
네.
그걸 통과해야지만 저렇게 최고급 시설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아.
네, 재밌게 보셨습니까? 다음 순서는 그리운 편지 시간인데요. 오늘은 어떤 발신인이 어떤 사연 들고 오셨는지 함께 보시죠.
만나보시죠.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은 세계 각국 어느 나라든지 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못 가는 곳이 단 한 군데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고향입니다.
올해로 구십이 세가 되신 이산가족 김균재 할아버지. 애틋한 눈빛으로 무언가를 빤히 들여다보며 생각에 잠기신 듯한 모습입니다.
어, 선생님 지금 뭐 이렇게 보고 계세요?
네, 이거 고향 항공측량 지도를 보는데 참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이것저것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고향을 보시는 거예요?
네.
어, 고향이 어디신데요?
함경북도 회령군 팔월면 창효리입니다.
할아버지의 고향 함경북도 회령군은 한반도의 최북단, 두만강과 맞닿아 있는데요. 하늘에서 바라본 고향 모습에 눈을 떼지 못하는 할아버지. 어린 시절 정겨운 고향집 마당이 손에 잡힐 듯 보입니다.
뭐 비석치기도 있고 또 딱지치기도 있고 한데 딱지치기는 어떻게 잘하는지 하여튼 동네 친구들 거 제가 다 모으고 전부 왕노릇 한 것 같아요.
딱지치기 실력도 뽐내며 고향 동네 친구들과 즐겁게 뛰놀던 할아버지. 하지만 할아버지는 함께 어울려 놀지 못한 아픈 형님이 늘 마음에 쓰였다는데요.
계속 아프고 고름이 나고 이러더니 나중에는 이게 짧아져 가지고 이제 걷는데 이게 틱툭틱툭 하면서 이제 그 짧아진 거예요.
몸이 아픈 형님을 대신해 궂은 농사일도 마다하지 않았던 할아버지. 그리고 그런 동생에게 늘 미안해하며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려 했던 형님이었는데요. 서로를 먼저 생각하고 아끼던 우애 좋은 형제였습니다.
볼 때마다 이제 그 안타깝죠. 예, 그렇게 힘들어하는 거는 눈에 보이니까 예, 옆에서 돕는 게 그게 내 의무다 생각을 하면서 이제 도와드린 거고.
넉넉치만은 않았던 가정 형편에 먼 길을 떠나 강원도에서 탄광일을 시작했던 할아버지. 낯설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아픈 형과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했다는데요. 하지만 갑자기 터진 전쟁에 할아버지는 다시 고향에 돌아갈 수 없게 됐습니다. 그렇게 가족과 헤어진 지 칠십 년. 아픈 형님은 잘 살고 있을까? 한시도 걱정을 놓지 못하고 고향을 잊은 적 없다는 할아버지. 그러던 중 극적으로 북한에 있는 아픈 형님과 연락이 닿았습니다.
선생님, 이거는 무슨 편지인가요?
이제 형님한테서 받은 편지입니다.
형님이요?
네.
두만강변에 붙어있는 고향 마을인지라 멀리서나마 바라볼 수 있었던 고향. 국경 지역을 오가던 사람들을 통해 편지 한 통을 전해받을 수 있었는데요. 바로 북한에 계신 아픈 형님의 소식. 반가움과 동시에 편지 속 가족들 안부는 할아버지의 마음을 다시 한번 울렸습니다.
다리도 불편한데 도와드리지 못하고 저 홀로 이렇게 나왔으니 형님한테 죄송스럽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고향이 생각나고 형님에 대한 미안한 마음이 들 때면 늘 찾는다는 한 공원의 숲길. 푸른 나무와 자연은 옛 고향 동네를 떠오르게 합니다. 늠름하고 우직한 나무 한 그루. 형과 함께 손잡고 안아보던 고향의 큰 나무가 생각나는데요.
아, 우리 동네에 있는 나무하고 비슷하게 잘 자랐네. 앞으로 잘 자라다.
고향 마을에 있던 큰 나무도 이렇게 잘 자라 우리 가족을 지켜주고 있을까.
잘 자랐다.
나무 주위를 뛰놀던 소년은 어느새 백발 노인이 되어 나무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도 다 갈 수 있는데 유독 갈 수 없는 나라가 한 군데 있습니다. 그것이 제 고향 이북입니다. 그래서 제 소원은 우리 형님을 만나가지고 제가 이때까지 잘못한 걸 용서로 빌려고 합니다. 고향에 가게끔 만들어 주시기를 저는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픈 형님을 위해 항상 곁에서 힘이 되어주겠다고 약속했지만 할아버지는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는데요. 이 생이 끝나기 전 꼭 다시 만나 함께 이야기하며 거닐 수 있는 날이 찾아오길 간절히 바라봅니다.